자, 오늘이 9월 12일 생미끼 외수질 낚시. 아, 오늘도 요 선수들이 오셔갖고 또 엄청 잡았습니다. 아, 좋아요. 자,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위해서 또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. 자, 붉바리 귀족고기 보십시오. 귀족고기. 아, 이렇게 많이 잡았습니다, 오늘도. 자, 이것만 있냐? 또 있습니다요. 참돔. 자, 농어 보십시오. 농어. 오늘도 귀족고기 반, 농어 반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요즘에 또 농어철입니다. 농어철. 살이 포동포동 쪄가지고 마리당 무게가 엄청납니다. 엄청나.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, 요즘에 이렇게 생미끼 외수질 낚시가 재밌습니다. 자, 이렇게 외수질 낚시 하러 오실 때에는 빨리빨리 예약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바다낚시114 해마루호로 꼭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